중국의 최대 명절, 음력설 연휴 마지막 날인 지난 24일 전국 교통부문이 여객운송 절정기를 맞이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철도를 이용한 여객만 연 990명에 달해 또다시 새 기록을 세웠습니다. 음력설 후 학생들이 학교로 돌아가고 노동자들도 외지로 일을 나가는 등 인구 유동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몇 년간 고속철 발전과 더불어 여객운송 긴장 상태가 대폭 완화됐습니다. 24일까지 주요 지역의 일부 방향으로 향하는 열차표가 아직 남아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큰 안개와 강설의 영향으로 24일 오전까지 도로 운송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허베이, 허난, 스촨, 안후이, 후베이, 네이멍구, 간수 등 7개 성의 35개 도로 구간이 한동안 봉쇄되기도 했습니다. 24일 오후 도로가 개통되자 여러 구간은 차량 급증으로 한동안 정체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안개 영향으로 정저우 공항은 여러 항공편의 이착륙 시간이 지연됐습니다. 24일부터 27일까지 하이난 산야, 하이커우, 광시 베이하이, 꾸이린 등 관광도시에서 베이징, 광저우, 선전으로 향하는 항공편의 탑승권이 이미 매진됐습니다. 시안, 란저우, 충칭 등지에서 광저우로 향하는 항공편은 여분의 탑승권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